호기심 천국.
굴단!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저도 따라, 따라서 자야겠네요.
내 것이다.
어, 일코. 일코는 그거죠. 종특이죠.
뭐, 히오스.
아, 나성님 구독 감사합니다. 히오스 허슐? 허슐. 저분은 무조건 하겠죠.
빛이 나를 보호하리라.
대회 준비하느라 히오스 삼매경에 빠지셨기 때문에 무조건 합니다. 하자고 하잖아요? 화들짝 놀라면서 요거 낼까? 요거 내면은 이 코에 나가면 이거 내면은 어차피 화작. 그러면 요걸 내고
난 싸우리라. 난 싸우리라.
이 코 내면 교환하고 아니 뭐 지나가든 뭐 하고. 뻑이 뻑이 뭐라고 했어? 왜 단독방 이식, 입식해? 이, 익십해. 영능 코스트 빼는 거 서로 나도 하나 들어오고 하는데 응 싫어.
글쎄요.
난 삼 코에 내서 열받게 할 거야. 어? 뭐지?
오믈렛은 맛있다.
아, 아씨. 계열받는 카드 냈네?
난 싸우리라.
이러면은 화작 무조건 들어가야죠. 무조건 열받죠. 그리고 다음에 요거 나가면 화작 치는 순간 어?
난 싸우리라.
따라닥스 먹어주면서 활용 다 해주면서 어... 독성보다는 생명력. 사코에 나오는 거는 독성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생명력에다가 요거? 요거 하면은 다음에 사코에 화, 화영고 안되고 질풍 안되고 공격력.
물론이지.
김광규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 매니 매니 괜찮아요.
물론이지.
음, 세포막 노. 면이 언젠가 빠질 거예요. 사코 냈겠죠? 다른 거. 그쵸? 하수인 냈을 거예요. 나쁘지 않아. 사코 사코 서로 교환 교환. 그쵸? 나쁘지 않죠? 아니다. 나는 그거 먹었네. 일일 먹었네. 조금 나쁘죠? <laughs> 조금 나쁜데 괜찮죠?
음, 우리에겐 비밀이 많다.
아, 저 새끼 저거 유성인데 저 새끼. 깨라까잠. 아, 여기다 내야 되는데.
가자쿠스의 수정이라니.
나 죽은 게 종자에 복조기에 운판은 일, 이 단 나오고 일, 이 단 나와야죠 당연히.
물론이지.
일, 이 단 뽑을 거예요? 아니면 종자 뽑을 거예요? 당연히 일, 이 단 뽑아야죠. 명치에도 들어가고
경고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경고하고. 일단 그 그건 없어요. 우, 우, 유성은 없어요.
널 웃게 하지 않는 건 널 웃기타버릴 뿐이다.
아하, 미쳤다리. 웃기타불. 일단 명치 쳐주고. 호기심 천국. 카라카잠 십오 딜.
글쎄,
육육 깔고 십오 딜 막 쳐맞고. 양초로 지지고 지지고 <laughs> 주전자로 대가리 치고.
어쩌죠? 어떻게 한다?
아, 안 죽는 거 요거 내고 다음에 자락서스로 때려도 되니까 안 죽는 거 하나 낼게요. 어디에 내도 유성에다 하면 죽네. 아, 이것도 낼걸. 아, 이거 낼걸. 고재훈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동급생 오브 더 스톰 실행시 달러 달러 전원 일러팩 백 퍼센트 증정 노노무라 오브 병원 사람들 무료 증정 특정 조건 H 신 동급생 이 일러 획득 기회 골뱅이 골뱅이 즉시 이동.
까라까삼
가라 가자.
늑인.
차가운 도시의 늑대.
동급토랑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쵸? 잘했어요. 잘했다 병관아.
글쎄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언젠가 고서 물이 없죠. 할 수 있는 거는 사코스트 마법, 광역 마법, 쫙 얼기나 멈추기, 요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 그 뭐야, 묶어서 얼기, 얼리기, 이거밖에 없죠.
음. 시간이 별로 없어요.
화분, 얼리기, 콩물, 뒤집고 때리고 때리고 이댐.
맛 좋은 거미소에.
그리고 잡을게요. 마법 많이 가져갔으니까 잡고 사이에다 넣어서 통통 통통, 여기다 넣으면은 통통통, 여기다 넣어야지 이 공격력 낮은 게 가운데로 가요.
야구게임 마구마 구 로그인 시 달러 달러 전원 세트덱 엘리트 카드 백 퍼센트 증정 이천십칠 년 치어리더 무료 증정 특정 조건 이십삼 차 엘리트 포인트 블랙 획득 기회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도도새님 후원 감사합니다.
음. 이번엔 당신이
아하! 역겹죠? 막을 수가 없죠. 나의 악마의 군단 막을 수 없죠. 돈에 읽어주는 거 원래 속도로 바꿨어요. 넌 씨는? 넌 씨발 눈치 좀 써라. 여러분들이 적응돼서 그런데 이게 원래 속도예요. 느린 게.
명예롭게 싸우리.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넌 씨발 눈, 눈 좀 써라. 일 코. 일 코 패시브죠. 잼민이? 잼민이 둘까요? 잼민이 두면 많이 쓰나요? 일, 이, 삼, 사 미쳤죠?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아! 개싫어.
입찰해도 될까?
난 싸우리라.
음, 입찰해도 될까? 등급전? 머리 아파.
십자군을 위하여!
와우의 악어는 바실리스크과라서 다리가 여섯 개 달렸다.
난 싸우리라.
맞아. 다, 다리 여섯 개 달렸어. 어? 존망.
매주 챙겨주시는 녹봉 구독으로 갚아나갑니다.
더 라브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가도탈의 코스트가 오고 있어요.
생각 좀 해야겠어.
제이에이치 팔십팔님 안녕하세요. 응? 엄, 엄크?
음.
엄크? 맞죠. 맹구바사
사인을 해달라.
사인을 해달라고.
음, 그러지.
그러지. 요걸로 요걸 해서 잡고 요거
형 매주 배텐 잘 듣고 있어요.
요거 해도 삼이니까 두 개 박아야 하잖아.
근데 이번 리빙포인트에서 피곤하면 잠을 많이 자라는 좀 아니지 않나요?
이렇게 할게요. 가도탈 발리면 어쩔 수 없죠.
걱정하지 마.
뭐예요? 피곤하면 잠을 많이 자지. 그럼 잠을 적게 자요?
아, 엄마 컴퓨터 금방 끈다고. 지금 종료하는 중이라고.
재민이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두 개를 박아야 돼요. 아, 씨벌 것. 개토 나오죠.
끝내주지.
맛 좋은 거미수에
이건 좀 따끔할 거야.
교수님 감사합니다.
한 잔 더 마셔.
이게 신성화로 하면은 한 대 쳐맞고 다음에 하면은 또 할 거 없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쪽빨게. 리체즈 삼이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광현금이 한 건 하고요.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겁니다. 한 잔 더 마셔.
윙크 너랑 뽀뽀할래 한 번만 해달라고요? 한 번만 해줄게요. 밤이라서 크게 못합니다. 윙 너랑 뽀뽀할래. 제가 낮이었으면 기가 막히게 할 수 있었는데 요 정도 선에서.
생각 좀 해야겠어.
어, 밤에 요걸로 버텨도 되겠다. 그쵸? 아예 다 내자. 칠. 이거에서 하면 드로우 엄청 하는데? 일단 땡길까요?
뭐가 좋을까?
이거 하고 얘 제거되고 제거 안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벌써. 그럼 여섯 개 받을 것이고 이거 안 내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이걸 또 잡으면 또 이거 내는 게 좋고. 근데 이거 하면은 신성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내자. 안 낼 게 뭐가 있어.
달려들어.
그리고 정 안 되면 이런 거 갖다 바꿔 하면 되니까. 선택지가 나한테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신성한 생각했는데 이거는 그냥 됐어요. 왜냐면 요거, 요거 있으니까. 정칼. 아, 있나? 고도. 어, 이거 내길 잘했다. 그쵸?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좀 더 버텨도 될 것 같은데요?
애석하군. 내 눈은 뜨여 있다. 하나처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썼어? 안 내고 이기겠는데? 근데 빨아봤자 낼 게 있을까? 낼 게 없네. 아, 이거 그냥 파멸 하는 게 나았을 것 같아.
방어태세 완료.
겸손.
피를 볼 시간이군.
히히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거, 이거 아까워가지고. 가자.
불타는 군단의 에레다르 군 자락서스님이 상대.
다음에 빠멜로 또 제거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좀 아깝다, 그쵸? 근데 도발 많아요. 자, 어차피
내가 맞지?
이거, 이런 거 나가야 되니까.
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치, 잠복군. 이거 냈을 때 안 좋은 게 이거 이거 하면 좋긴 한데 요렇게 하는 게 낫겠죠? 그리고 어, 공몸으로 해도 못 뚫고 하려면은 평등 공몸인데 뉴가감이 이거 버리니까 뉴가감이로 못 뚫는 게 나올 수도 있잖아. 그리고 이게 독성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 잡, 잡자. 평등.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럼 파멸이죠. 아니면 요거 낼까? 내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하면 이거 하고 어차피 오, 육이고 요거야 되니까. 그쵸?
어떻게 끝장을 낼까?
파멸을 하면 안 좋은 게 뭐 되고 내가 제압기가 없잖아. 지금 제, 이걸로 제압할 수 있잖아요. 요거 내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다음 요거 해도 되니까.
승리는 자네 것일세.
아 근데 파멸이, 파멸이 애매하다. 이게 황천이면 까는데.